축복을 위한 사기행각 같이 읽어요. 시작.
축복을 위한 사기행각.
첫 번째, 가정 안의 축복.
가정 안의 축복.
아멘. 여러분, 가정 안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언약의 계획 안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가르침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허락하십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배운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것들을 다루려고 하고 종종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고 맙니다. 창세기 27장은 이런 식으로 사는 가족 전체에 대한 상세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적으로 굉장히 도전된 실생활의 그런 영적 충고인 줄로 믿습니다. 표면상으로 이야기는 야곱이 어떻게 자기 아버지로 하여금 자신이 에서이라고 생각하게끔 속여서 축복을 받게 되었는가에 관한 친숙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일상적으로 삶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이죠. 그러나 이것은 또한 영적 축복을 추구하기에 산산조각난 한 가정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 말씀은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가정 안에 거짓말이 존재합니다. 가정 안에 거짓말이 존재합니다. 이거는 오늘 모든 문제의 원인이 됩니다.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목회자로, 성도로, 또 부교역자로 하나님 앞에 사역하면서 내 자신이 가장 힘들 때와 또 어떤 사람들을 만났을 때 가장 힘드냐면 거짓말하는 사람을 상대할 때가 가장 힘듭니다. 여러분, 주먹 때리고 폭력하고 그런 사람은 쉬워요, 여러분. 의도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의 거짓말을 위해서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의 거짓말을 계속해서 덧붙여서 숨기고 속이고 변장하고, 이 가정에 바로 문제 원인인 거짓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러티브 배경은 이삭과 에서의 불순종에 관한 이야기예요. 또 이삭은 자기가 곧 죽게 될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의 예언을 잘못 인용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들에게 복을 주려고 준비했지만 리브가가 오늘 5절 마지막 절에 엿듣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결정적인 내러티브의 전환점이 되는 것이죠. 첫 번째 같이 읽어요. 시작. 이삭은 나이 들어 앞을 못 보게 되자 맏아들 에서를 불렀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뜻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제쳐두려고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긴장을 가져온다는 것이죠. 내 인생에 대한 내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제쳐두려고 하는 순간 내 삶에 여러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긴장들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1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이삭이 늙어서 눈이 어두워 잘 볼 수 없게 되었다. 나의 아들아 에서가 대답하였다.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한편으로는 제 마음이 참 안타까웠어요. 에서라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아들로서 굉장히 순종적이고 축복의 사람인데 불구하고 자기에게 동일한 두 자녀가 있는데 그것도 쌍둥이죠. 근데 성경을 보면 이 에서의 내러티브를 쭉 보면 이야기를 보면은 야곱에게 내 사랑하는 아들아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고 에서에게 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장남이니까 반드시 또 그렇게 해야 된다 생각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미 지나왔던 말씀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23절 말씀 같이 읽으시죠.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두 민족이 너의 태 안에 들어있다. 너의 태 안에 두 백성이 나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을 강할 것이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고 약속이고 하나님의 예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상식적으로 이야기했을 때 만약 아버지 이삭이 사랑하는 아들아라고 불렀을 때 누구에게 또 불러야 되는 것이죠? 동생 야곱이죠, 여러분. 많은 설교자들과 많은 신학자들은 이 내러티브 안에서 여러분 이삭과 리브가를 편애하는 부모라고 이렇게 많이 해석을 합니다. 저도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편애예요, 편애. 편애라는 것은 한쪽만 사랑하는 것이죠.
한쪽만 사랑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쪽만 사랑하는 것이다. 가족 안에 여러분, 우리 보라 양육하면은 하나님께 열려있고, 그렇죠? 배우자에게 열려있고, 맞습니까? 일터에 열려있고, 그 일터를 갖고는 나의 사명으로 또 열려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닫혀있지 않고 열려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죠? 사랑하는 관계로, 하나 되는 관계로, 섬기는 관계로 다 열려있는 것이 가장 샬롬이죠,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오늘 아버지 이삭은 나의 아들아 라고 부르면서 이 내러티브에 긴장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물론 이삭은 나이가 많아 에서에게 복을 주려고 결심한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 노인이 하나님의 예언을 잊었는지 혹은 그것을 전혀 마음에 두지 않았는지 그 여부에 대해서는 우리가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걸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에서의 이 행동을 통해서 어떤 진실을 유추하기보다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축복의 말씀으로 선포한 그 말씀을 우리가 찾아가 보면 이삭이 에서에 관해 편애하고 있는 것은 잘못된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해되신 분만 아멘합시다. 어느 경우든 그가 자기 큰 아들을 곧 자신의 장자권을 동생에게 또는 아들에게 축복하려고 한 것은 엄청난 위기를 만들어낸 상황이기도 하는데, 물론 그가 정말 눈이 어두워져서 모든 육체가 지금 정상적인 상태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그런 조건이 붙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예언보다 여러분 앞설 수 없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이삭은 나이가 들어 있습니다. 지금. 앞서 성경 이야기 말씀을 근거해 보면 에서가 지금 40세 지나고 있습니다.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는 최소한 100세가 되어 있습니다. 이삭이. 시력을 잃었습니다. 앞선 족장들의 상황으로 봤을 때 나이보다 훨씬 빨리 늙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부분 120, 130 뭐 이런 수준인데 지금 이삭은 생각보다 이 육체가 빨리 지금 노화를 경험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건강한 시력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남편들 시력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내들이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있을 수도 있어요. 눈이 어두워지니까 가정의 위기가 와요. 설교 준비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노안이 와 있지만 거의 1.5의 시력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행히 곱절의 은혜로 안경 쓴 아내를 만나게 해주셔서 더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력이 안 좋고 눈이 아프면 도비코. 어찌됐든 이삭은 오늘 축복을 큰아들 에서에게 전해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살 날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자기 스스로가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에 이삭은 야곱이 밧단 아람에 있을 동안 죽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적어도 지금부터 앞으로 20년 더 살게 됩니다. 오늘 이 사건 이후로 여러분, 아버지와 둘째 아들은 20여 년 동안 전혀 만나지 못한 이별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굉장한 긴장을 이 가정에 지금 찾아오고 있는 것이죠. 이해되십니까? 두 번째, 이삭은 에서에게 사냥으로 잡은 음식을 준비하여 자기로 하여금 축복하게 하라고 지시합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예, 2절 말씀 보면 이삭이 말하였다. 애야 보아라, 너의 아버지가 이제는 늙었고 언제 죽을지 모르겠구나. 이 말씀을 생각할 때 아버지가 아들에게 참 가슴 아픈, 굳이 하지 말아야 될 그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아들아, 나 죽게 생겼다. 나 곧 죽을 것 같아. 아버지가 아들한테 나 죽을 것 같아. 그거 여러분 별로 좋은 대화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진짜 죽으려고 하는 것인지 죽을 상황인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말씀을 보면 아니에요. 근데 밑밥을 깔고 있습니다. 자기가 고기 먹고 싶어서 축복해 주려고. 지금 언제 죽을지 모르겠다는 것은 설득력이 없는 그런 고백이에요. 이해되시면 아멘. 앞으로 20년 더 산다니까요. 뭐 먹고 싶어서? 고기 먹고 싶어서.
자, 3절 말씀 읽어요. 시작. 그러니 이제 너는 나를 생각해서 사냥할 때에 쓰는 기구들 곧 화살통과 활을 메고 들로 나가서 사냥을 했다가 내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서 나에게 가져오라. 오너라. 이삭은 에서에게 자기 활을 들고 들판에 나가 자기에게 사슴을 잡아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라고 지시합니다. 같이 읽으시죠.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 이삭의 지시에 사용된 이 표현은요, 장자권을 판 내러티브를 떠오르게 해요, 여러분. 팥죽 한 그릇에 붉은 죽에 장자권을 팔았죠. 아버지 이삭은 고기 때문에 축복의 장자권을 야곱에게 갈 것을 어디다 팔아요? 에서에게 팔아버려요. 고기 너무 즐겨하지 마십시오. 저도 근데 고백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거짓말 치면 안 되니까. 오늘 거짓말이 가장 문제의 원인이라고 했잖아요. 늦은 밤까지 여러분 이거 공사하고 나서 어디 갈 데가 없어요. 다 문 닫는데 유일하게 이 근처에서 24시 하는 집이 딱 두 군데인데 두 집 다 똑같은 뼈다귀 해장국이에요. 그래서 몇 날 며칠 정모 집사님하고 같이 먹었습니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이 사슴고기가 자기 입에 딱 맞겠다고 생각한 거죠. 이삭은 음식을 좋아했기 때문에 큰아들 에서를 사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보니까 이 고기에 음식에 집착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렇다면 이 사슴 고기가 문제인가, 태도의 문제인가? 같이 읽읍시다. 뭐가 문제예요? 네? 고기를 먹는 거 문제인가요? 가장 큰 문제는 편애의 문제예요. 편애의 문제. 이 이야기에서 사냥한 고기로 만든 맛있는 음식은 이 노인의 의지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고기 때문에 자기 마음, 약속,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절제되지 않고 구별되지 않고 분별하지 못하고 지키지 않고 고기 때문에, 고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까도 아멘 하는데 태교를 잘해서 하여튼 좋습니다. 뱃속에서 태어나도 듣는 것이 아멘이고 찬양이고 찬송이고 음악인데 얼마나 좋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음식이 사람의 의지를 주관합니다. 이미 우리는 에서를 통해 보았잖아요. 근데 아버지도 그런 모습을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음식 절제하셔야 돼요. 그럼 목사님 그 모양은 어떻게 된 사연입니까? 그렇게 질문 던지지 마시고, 목사님 스트레스네, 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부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은혜이죠, 여러분. 그렇게 저를 생각해 주신 여러분 충분히 제가 인정하고 감사합니다. 네, 아멘. 안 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 저녁에 뼈다귀 해장국 데려가서 두 그릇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세 그릇 먹이겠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다 먹을 때까지. 같이 고백합시다. 음식에, 밥에 목숨 걸지 말자. 말씀이 이미 와 있는데, 주어진 말씀이 있는데 음식이 나의 의지, 여러분 통제해버리고 있잖아요. 지금. 아닐 것 같죠. 제가 보면은 다 알죠. 가정사들 다 알고 있습니다. 음식 때문에 부부싸움하고 밥 안 차려줬다고 부부싸움하고. 저는 일찍부터 별거하고 쫓겨난 몸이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도 못하고 삽니다. 여러분. 간이 부은 남편들. 여러분. 모르죠. 뭐 남편이 밥을 해줬는데 아내들이 또 음식 투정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집사님. 대답이 안 나오고 보니까 기대 아니네요. 우리 한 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자, 고기 문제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기 맞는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기가 맞는가? 무슨 고기예요? 사슴고기. 레위기 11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식용으로 허락된 음식 중에 굽이 갈라지고 이 사슴 맞습니다. 먹어도 됩니다. 그러면 고기 문제는 아니죠, 여러분. 음식 문제는 아니죠. 이해되십니까? 마음의 문제, 태도의 문제, 내 윌, 의지의 문제가 분명합니다. 할렐루야. 이삭은 이 고기를 핑계로 축복의 장자권을 거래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자, 4절 전반절 말씀, 후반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으시죠. 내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서 나에게 가져오라. 내가 그것을 먹고 죽기 전에 너에게 마음껏 내가 축복하겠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게 뭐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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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주어가 지금 이삭이 되고 있어요. 이삭이에요.
이것은 뭐 극단적으로 부정적으로 보지 않고요. 여러분, 그만큼 자기 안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장자를 축복할 수 있는 축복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물론 이삭 중심, 나 중심의 모습도 분명히 포함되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목숨 거래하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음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숨 거래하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여러분 영원한 생명의 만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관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더 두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더 흥미로운 것은요, 이 본문 안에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숨겨져 있는데, 여기서 내가 축복하겠다라는 것을 원어에 보면 네페시 베레카라고 돼 있어요. 내 영혼이 축복하겠다라는 거예요. 내 영혼이 축복하겠다. 그럼 뭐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내 영혼이 내 아들에게 축복하겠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이삭은 아들에게 장자권에 대한 축복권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예요. 할렐루야. 축복의 권위 여러분 있어요. 그러나 누구에게 축복해야 돼요, 여러분? 그것이 지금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무엇 때문에? 음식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이삭은 음식과 자기 죽음과 맞바꾸고 있어요. 내가 죽게 생겼다. 빨리 고기 가져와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생명을 감히 음식과 지금 비교하고 있고 맞바꾸고 있는 그런 고백이에요. 이런 고백 하나님 별로 싫어하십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아, 배고파서 죽겠네. 빨리 밥 차려오소. 아유, 그런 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성경적으로 여보 오늘 설교 들었잖아. 내게 별미를 가져와서. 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 말이랑 그 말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그건 더 고통스러워요. 그냥 있는 대로 일반 음식 드세요. 일반 은총이 큽니다, 여러분. 특별 은총 너무 좋아하다가 큰일 납니다. 이삭이요, 그 고백 안에서 자기 목숨과 음식을 맞바꾸고 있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여러분. 우린 지금까지 이삭 축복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봤을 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음식에 목숨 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냥 다 놔주세요. 배고프. 내 배 고프고 다른 사람 배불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그게 멋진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게 세 번째 같이 읽으시죠. 리브가가 이 계획을 엿들었다. 이것은 내러티브 안에 새로운 어떤 사건으로 전환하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의 이렇게 본문입니다. 새로운 사건의 연결점이에요. 자, 27장 읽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자기 아들 에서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리브가가 엿들었다. 들었다가 아니고 엿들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무엇에 관심이 많죠? 저와 여러분들 지금 무엇에 관심이 많아요? 적어도 오늘은 그래도 아마 예배당에 관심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참 멋지다. 잘해놨다.
잘 해놨다, 멋지.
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말을 지금 엿듣고 있어요? 어떤 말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의 말에 지금 말을 엿듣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지금 엄마들의 관심, 초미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자녀들의 학원입니까? 입시입니까? 대학 진로입니까? 장차 고등학교도 가지 않는 이 아들을 향해서 우리 아들 무슨 직업으로 살 것인가? 벌써 그거 고민하십니까? 좋은 직장, 명예, 거기에 관심을 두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말을 엿듣고 있습니까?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께 관심을 더 가지시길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더 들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장면은 리브가가 이삭의 계획을 엿듣고 전해들었다는 언급으로 여기서 일단락됩니다. 일단. 그리고 다음 배경으로 넘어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은 5절 말씀은 다음 장면으로의 전환을 이루는데 이 5절 말씀이 딱 한 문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사건이 여러 번 겹쳐 있어요. 그래서 5A 전반절이라고 제가 이렇게 잘라놓은 겁니다. 후반절 보면 에서가 사냥을 하러 갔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자기 아들에게 말을 합니다. 말을 통해서 전달하고 지시를 하는 거예요. 말은 히브리어로 아마르인데, 다바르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다바르고 오늘 족장이 하는 이 말도 다바르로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입술의 고백, 우리 몸 안에서 나오는 이 생명의 호흡들은 말로 여러분 표현됩니다. 할렐루야. 이삭이 자신이 편애하는 아들에게 복을 주려고 하는 것, 육체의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을 관심을 갖고 살고 있는지 내 자신을 살펴보길 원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 나라의 복을 관심을 갖고 사는지, 나의 삶은 하나님 나라 중심인지 아니 세상 나라 중심인지, 오늘 지금 이 시간, 요즘, 아니 내일 예배당을 예배드리고 나갈 때 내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자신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야곱은 이삭이 자격을 상실한 아들 에서에게 복을 주려는 불순종입니다. 그 계획에 대한 신속한 반응으로 리브가와 음모하여 자기의 형의 모습으로 꾸며 나중에 축복을 가로채게 됩니다. 그 행동의 결과로 동생은 형에게 큰 아픔을 안겨주었고 20년 동안 형은 또 동생에게 큰 두려움의 존재로 서로 살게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형 에서는 더 작은 복만 받게 되어 야곱을 죽이려고 계획을 세우고요. 그래서 야곱은 자기 아버지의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20여 년 동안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죄를 지고 허물이 있으면 여러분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흔적이 남습니다. 자국이 남습니다. 죄는 반드시 여러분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많은 유혹들이 옵니다. 하룻밤에 굉장한 많은 갈등을 합니다. 감정적인 갈등, 생각의 지식적인 갈등.
이 모든 것들을 잠재울 수 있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오늘 첫 번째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내 믿음의 새로운 또 크고 작은 전환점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더 귀 기울이시고 마음에 두시는 우리 새로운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정 안에 축복이 있는데 이 축복이 하나님 잘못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르게 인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복을 잘못 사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 깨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